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팔월 다육이 물 주고 이렇게 예뻐졌어요. 예뻐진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팔월 다육이 물 주기는 얼마만큼 주는지 안전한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최근에 물 주기를 제가 자주 했는데 그 물 주기 한 다육이들이 다 물 반응이 괜찮아서 다육이들이 많이 예뻐졌어요. 예, 그래서 폭염에 지금 이렇게 물주기가 조금 이런 감이 있지만 물 반응이 좋아서 이 다육이들 하나씩 하나씩 더 찾아서 물을 챙겨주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물 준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여기에 보면은 그동안에 많이 굶겼던 다육이 문페어리도 아래쪽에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길래 오늘 하엽 제거해주고, 예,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물을 주고 지금 땅바닥에 놔두는 이유는 제가, 어, 지금 팔월 다육이 물 주기는 이 흠뻑, 어, 저는 항상 물을 줄 때 이 목, 어, 오십 퍼센트를 준다, 아니면은 삼십 퍼센트를 준다, 칠십, 팔십 퍼센트를 준다 이렇게 되더라도 일단은 무조건 위에서 흠뻑, 예, 잎장을 씻어주면서 이 몇 차례 이 흠뻑 물주기를 한답니다. 예, 그렇게 해놓고 이 화분 물구멍 쪽에 휴지를 대어서 오십 퍼센트만 주고 싶다 할 때는 물 주고 난 뒤 한 한두 시간 후에 조금 빼주고, 한 칠십, 팔십 퍼센트를 준다 할 때는 계속 한 너댓 시간, 예, 그렇게 더 놔두었다가 예, 마지막 남은 휴지, 물을 휴지로 빼주고 하는데, 지금 우리 팔월 다육이 물주기는 조금 위험한 감도 있죠. 예, 그래서 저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주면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물 주고 나서, 예, 요렇게 한두 시간 있다가 화분 밑, 밑 물구멍에 휴지 약간 데워서 남아있는 물 살짝 빼주면은 이 다육이들이 이 두 시간 동안 물을 흡수하고 나머지 물은 빼준 관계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물을 흡수하는, 예, 그런 효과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문페어리, 여기 성령삼두, 예, 그리고 또 황금사 선인장, 러브레타, 그라노비아, 매창 자구 합식한 아이, 블루스프라이즈, 예, 조금 상태가, 어, 좀 덜 예쁜 아이들 보니까 며칠 새에 잎장이 더 쪼글거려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런 다육이 잘 체크하셔서 어, 오늘도 바람도 살랑살랑 많이 불고 그리고 또 햇빛도 강하지 않아서 이 그리고 최근에 물 챙겨준 다육이들이 다 예뻐졌어요. 예, 물 반응도 괜찮고 다 예뻐졌길래 여기 빅트레이트도 아주 윤기가 나고 괜찮죠. 예, 그리고 아우렌시스, 그리고 이쪽에 백미인도 물 반응이 있어서 예, 점차 예, 쪼글거리는 게 없어졌죠. 예, 그리고 어제 청솔도 물을 주었는데 하루 만에 예, 많이 쪼글거림이 없어졌죠. 예, 그래서 이 폭염이 있는 해에는 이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폭염을 한번 겪었다 했잖아요. 예, 그때 이 물을 안 챙겨 주어서 이 말라 죽는다거나 아니면은 목대에 병이 생겼다거나 예, 그런 다육이가 몇 개 많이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폭염이 두 번째인데 어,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겪어보았기 때문에 물을 조금 챙겨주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최근에 물 챙겨준 바로 아이들 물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예, 여기 매창도 아주 말랑말랑 거렸는데 그리고 폭염에 이렇게 열화 현상이 많이 일어났죠. 예, 요런 다육일수록 이 물이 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매창도 물 주고 아주 짱짱해졌죠. 예, 그리고 여기 미파도 물 챙겨주고 그리고 여기 예, 샐러드볼 요 아이도 어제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새 보면은 이 밤낮으로 이 아침에는 여기 베란다에 햇빛이 지나가고 나면 한 두세 시부터 물 주기 시작하는데 어, 그때 물을 주고 그 다음날 햇빛을 받게 되면은 아, 아이들 괜찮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밤 사이에 이 서늘한 바람과 예, 그렇게 또 물흡수를 안정되게 하고 그 다음날 햇빛을 받으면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벤바디스도 하엽은 많이 졌지만 잎장이 짱짱해서 안 주려고 했는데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즘 보시면은 하엽짐 다육이들 중에서 잎장이 짱짱한 다육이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데 하엽이 아주 많이 졌다면 이 겨울 두들레야 예, 그런 종류가 아니라면은 이 물을 한번 챙겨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 벤바디스도 짱짱해 보였으나 물 주고 나서는 더 돌이 되었답니다. 예, 그래서 벤바디스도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예, 여기 라즈아가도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예, 그래서 지금 양노 요 아이도 이 어제 물 주었죠. 예, 요 아이도 어제 물 주었고 라우이린제 여기 청키 요, 요런 아이들 다 최근에 물 주고 예, 물 반응이 괜찮아서 아이들 다 예뻐진 것 같아요. 예, 방울복랑도 훨씬 더 건강해졌죠.
예, 요쪽에 방울복랑도, 예, 그래서 제가 어, 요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이 방울복랑을 물을 주었는데 어, 물 주기를 잘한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제 축전도 물을 주었답니다. 예, 축전도 아주 예, 위에 잎장 끝이 쪼글거려서 물을 주었는데 이 많이 펴졌네요. 예, 그리고 지금 이 코너들도 어, 리톱스는 조금 어, 물주기를 늦추시고 리톱스보다 코너들은 조금 물주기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어제 저녁에 여기 빌루붐, 예, 여기 주쿤덤, 차오바니에, 예, 요런 아이들 다 물을 주었는데 이 탈피 껍질도 조금 벗겨지고 아이들 상태가 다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루비도나도 어제 물 주었더니 아주 건강하네요. 예, 루비도나도 물 주고, 예, 그래서 최근에 물을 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습도도 그렇게 많이 높지 않죠. 예, 오십팔 퍼센트니까 어, 지금 물을 찾아서 챙겨주니까 아이들이 훨씬 예뻐진 것 같아요. 예, 요쪽에 옵투샤도 제가 조금 물을 챙겨 주었죠. 예, 너무 잎장이 마른 잎장도 많이 있고, 예, 그리고 요 흑계리도 웃자라서 안 줄까 했는데 어, 너무 잎장이 많이 말라서 물을 주었더니 요렇게 잎장이 꼿꼿해졌네요. 예, 그래서 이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잘 판단하셔서 이 여기 까라솔 같은 경우도 물 주고, 예, 저렇게 괜찮죠. 예, 까라솔도 물 다 챙겨주고, 그리고 요쪽에 어, 연봉은 제가 물을 안 챙겨준 이유가 지금 일주일 동안 계속 날씨가 흐리죠. 예, 그래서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어, 요런 다육이 연봉은 물을 많이 좀 말려야 예쁘니까 요렇게 속입장은 지금 조금 짱짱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만 물을 안 주고 옆쪽에 흑사, 예, 얼굴이 굉장히 작아졌죠. 예, 흑사를 제가 어제 저녁에 물을 주었답니다. 예, 흑사도 어제 저녁에 물을 주었고 홍포도 물 준 아이 잎장이 아주 짱짱해졌죠. 예. 어, 요렇게 지금 폭염으로 인해서 이 지금 물을 안 챙겨주면은 오히려 이 병에 걸릴 것 같은, 예, 그런, 예, 여름 막바지에 탄저병 이렇게 어, 조금 그런 이 병이 많이 생기죠. 예, 그런 다육이들은 물을 너무 안 챙겨 주어서 어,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또 혹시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그래도 무조건 또 물 주지 마시고 흙배합이 배수가 잘 되는 그런 배합일 때 그리고 또 물 준 지 아주 오래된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물 챙겨주면은 아이들 예뻐지네요. 예, 그래서 용월도 지금 예, 물 먹고 아주 지금 돌이 되었네요. 예, 한 고다 물 주고 그 다음 날은 조금 이 얼굴이 피어지는 하다가 그 다음 되면은 잎장이 완전 돌처럼 짱짱해진답니다. 예, 그런 반응을 보이니까 이 지금 오늘도 제가 물을 찾아주게 되는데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잘 판단하셔서 이 물 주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 어, 아주 짱짱하게 이 말랑거림 없이 있던 이 라조야 있죠. 네, 라, 어제 제가 저녁에 물을 아주 많이 주었답니다. 예, 여기 라조야도 물 먹고 나서 잎장이 완전 돌이 되었네요. 예, 요렇게 하루 만에 물 반응이 있다는 것은 지금 아이들이 이 뿌리가 물 달라고 이, 이 물을 주어도 흡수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라조야도 제가 긴가민가 해서 그래도 요 아이도 일찍 단수에 들어갔다 싶어서 물을 주었는데 이렇게 짱짱해졌답니다. 예, 그리고 녹기란 요 아이도, 요 아이는 얼마 전에 물을 주었죠. 예, 자구들도 있고 하길래 물을 주었는데 요렇게 짱짱해졌고, 예, 여기 빅터레이트, 예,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예, 다 물을 어, 잘 챙겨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쪽에는 예, 요쪽에 헬리아 물 준 아이 한번 볼게요. 예, 헬리아도 잎장이 완전 짱짱해졌네요. 예, 곰마리아는 조금 몸체에 힘이 있는 것 같아서 이 보고 또 날짜에 따라서 이 어제는 또 만져보면은 괜찮았는데 또 하루 만에 또 많이 말랑거리는 그런 다육이들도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 오늘은 또 곰마리아는 괜찮은 것 같고, 핑크루비도 물 먹고 많이 얼굴이 예뻐졌죠. 예, 예뻐지고 마디바, 마디바도 괜찮은 것 같고, 예, 요렇게 어, 습에 약한 애프터글로우나 칸테는 지금 날씨가 조금 흐리고 비가 간간히 오니까 물을 안 줘도 요렇게 스스로 잎장이 요렇게 펴지네요. 예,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은 물을 조심해야 되니까 요런 다육이들만 물을 안 주시면 되겠죠. 예, 그런데 또 릴리패드도 너무 짱짱해서 요 아이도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 예, 왜냐하면 요즘 비가 또, 어, 또 비 소식이 잡혀 있고 또 물 조절을 또 잘하는 다육이는 굳이 또 안 챙겨줘도 되죠. 예, 여기 소인제금, 예, 어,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이었죠. 예, 물 챙겨주고 지금 상태가 아주 괜찮죠. 예, 요렇게 지금 물 반응이 다 예쁜 것 같아요. 예, 배션도 예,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메비나금도 물 주었거든요. 예, 물 먹고 아주 잎장이 아, 돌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만져보시고 조금 짱짱한 듯 하나 이 오래 이, 이 단수를 했던 터라 물을 주니까 더 돌처럼 변하네요. 예, 그래서 누다도 중간 잎장이 조금 마르길래 물 주었더니 아주 괜찮고, 예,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악무도 물 주었더니 아주 잎장이 짱짱해졌죠. 예, 그리고 댄섬도 잎장이 아주 커졌죠. 예, 댄섬은 우리 이웃님께서 아, 물 주기는 언제 판단하세요? 이렇게 댓글을 주셨는데, 댄섬은 이 물이 고플 때에는 이 몸 잎장 자체가 줄어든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조금 풍성해 보이죠. 예, 예전 영상 보시면은 요 아이가 잎장이 이렇게 안 풍성해 보인답니다. 예, 그래서 댄섬은 잎장이 조금 줄어서 얼굴이 아주 줄어들고 작아졌다 싶을 때, 예, 물을 주면은 이렇게 이 얼굴이 이 커져 보이죠. 예, 커져 보이고, 수연도 어제 제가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 아이도 어제 물을 챙겨 주었고, 하루가 다르게 예, 물 줄 아이들이 자꾸 보이는 것 같아요. 요 아보카도 크림은 요렇게 원래는 물 조절을 잘하네요. 예, 물 줄까 말까 하다가 안 주, 안 주고 있으니까 요렇게 하엽을 한 장씩 지면서 이 잎장이 아주 짱짱하게 됐네요. 예, 그래서 아보카도 크림은 항상 제가 아, 물을 일찍 주어야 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화분에 제대로 이 활착하고 예, 물 조절을 혼자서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하엽을 제대로 예쁘게 지고 있고 잎장이 속 잎장이 짱짱해서 요 아이는 물 안 주고 그대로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보카도 크림은 예, 요렇게 하엽을 져서 예쁘게 잘 있고, 예, 브라이언 로즈츠라는 또 잎장이 말랑거리죠. 예, 요렇게 하루 진 하루하루가 이게 또 물줄 아이가 하나 생기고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예, 그런데 블루드래곤 요 아이는 새 뿌리 받고 있죠. 예, 제일 먼저 유월 달에 탈이 났던 아이 적심해서 새 뿌리 받고 있는데, 어, 요런 아이들은 조금 새뿌리 받는 아이들은 물을 조금 일찍 챙겨주니까 어, 만약에 비가 많이 오고 그런 계절에는 그런 날씨가 있을 때에는 또 조금 뿌리가 무르를 수도 있으니까 요 아이는 물을 안 주고 예, 조금 더 한참 있다가 더 시원한 바람이 불면은 그때 물을 한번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작은 창들도 어제 다 제가 물을 챙겨 주었는데, 어, 요 아이는 마리아 새로, 예, 어, 굉장히 어, 단단해졌네요. 요 아이가 어제 이렇게 흙에서 흔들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또 마리아 요 아이 새 뿌리 받아서 올여름에는 잘 보내고 있네요. 예, 레드팁 여기 있던 아이는 새 뿌리 받다가 이 습도가 높은 날 하루아침에 가버렸는데, 어, 요 아이는 이 괜찮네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새 뿌리 받는 아이를 너무 강한 햇빛에 좀 놓아두었나, 예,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여기는 조금 오전 햇빛, 은은한 햇빛만 들거든요. 예, 그래서 이 자리 배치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다 그 다육이마다 또 그 자리를 또 줄 수도 없고, 그 맞추기가 참 힘이 들죠. 예, 그래서 어제 요 다육이 둘이 콩분 다육이 물 주었는데 물 반응이 아주 좋네요. 예, 그래서 또 다른 아이들 아이스 에이지, 예, 조금 탈이 나려고 했던 아이, 어, 괜찮네요. 예, 괜찮고. 그리고 이쪽에 휴밀리스나 요런 뭐 하울시아 요런, 예, 요런 아이들은 이 보초금이죠. 예, 조금 상태가 여름에 안 좋아서 물을까봐 물 아주 아꼈는데, 요런, 어, 조금 물에 위험하다 싶은 다육이들은 더, 더 시원해지기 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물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데비도 어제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아주 아랫입장이 얇고 그래서 물 주었는데, 어, 물 반응이 괜찮죠. 예, 그런데 치설송은 이 물 달라 소리를 잘 안 하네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 요 아이는, 예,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 예, 호빗땅이는 제가 물 주었다고 그랬죠. 예, 물 주고. 예, 그래서 이 예, 어, 물을 주고 예뻐진 다육이들 보니까, 아, 지금 물이 필요하구나 싶은 생각에 아이들, 어, 아침에 나오면은 베란다 다육이, 물줄 다육이가 없는지, 예, 그런 거를 잘 살펴본답니다. 예, 파스텔도 조금 뭐 물, 물 말라 하긴 하나, 어, 요 아이는 또 잘 견디니까, 예, 그대로 또, 어, 물을 안 주었네요. 예, 여기 십이 년 된 멀로도, 예, 그대로 잘 있지요. 예, 인어도, 예, 잘 있고, 예, 그리고 아래쪽에 물 준 다육이는, 예, 실버스타는 한, 한, 한 달 전에 제가 물 챙겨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물 챙겨주니까 괜찮고, 작은 메비나금도, 예, 어, 아랫게 물 챙겨준 것 같아요. 예, 물 챙겨주고, 여기 주성제이드 스타도 어제 제가 물을 주었답니다. 예, 저기 습에 약한 오십령옥은 물을 안 주었죠. 예, 오늘 저 아이가, 어, 올여름에는, 예, 에어컨 틀 때마다 거실로 피신시켰더니, 예, 아주, 예, 건강해 보이죠.
예, 요렇게 어, 조금 우리 이웃님들께서 잘 관찰하셔서 아, 요 아이가 물 준 지 오래되었다. 어, 아주 잎장이 말랑말랑 거리고 쪼글거리는 아이들 물을 찾아주면은 지금 물 반응이 좋아서 아이들이 굉장히 예뻐진 것 같아요. 예, 맞죠? 예, 펜댄스도 예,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펜댄스도, 펜댄스도 이 폭염일 때 여기 햇빛이 아주 강한 햇빛이 비치거든요. 어, 그래서 제 생각에 아, 그렇게 강한 햇빛이 비칠 때 조금 그늘로 옮겨 주었으면은 이 아랫잎장이 조금 덜 말랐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만약에 내년 여름에도 이 펜댄스가 요렇게 있으면은 한 어, 아주 직강이 비칠 예, 팔월 폭염이나 그런 거 있을 때에는 살짝 어, 반그늘에 내렸다가 피신을 조금 시켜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펜던스가 줄기가 너무 어, 휑하게 어, 잎장이 떨어지면은 안 예쁘죠. 예, 그래서 어, 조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물준 다육이 예뻐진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오늘 물준 다육이 저렇게 한 두세 시간 지나면은 휴지로 조금 어, 화분 물구멍에 휴지되어서 남았는 물 살짝 빼주고 이 자기 자리에 예, 놔주려고 요렇게 놔두고 있답니다. 예, 요렇게 다 괜찮죠. 예, 그래서 어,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즘 팔월 이 시기에 어, 폭염에 물을 많이 말라 했던 그런 다육이들 찾아서 물 한번 주시고 한 오십 퍼센트만 예, 그렇게 주면은 이 적당한 팔월 다육이 물주기 양이 될 것 같아요. 예, 흠뻑 물을 잎장으로 씻어주고 했으나 어, 한 두세 시간 있다가 한두 시간 후에 조금 물을 빼주면은 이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물을 흡수하게 되는 그런 어, 이 관리가 되니까 그렇게 한번 어, 물주기를 하시면은 이 다육이 조금 어, 지금 남은 팔을 조금 더운 날씨가 있다 하더라도 화분흙이 빨리 말랐는 관계로 조금 어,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팔월 다육이 물 주고 예뻐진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 팔월 다육이 물주기 얼마만큼 줄 수 있는지, 얼마만큼 주어야 안전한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